어? 아, 우리 따스맘 형님께서, 아, 또 제가 좋은 기회네요. 프로사범님한테 한수할 수 있는, 누군지 다 아시죠? 네, 우리 유광진 사범님 아시죠? 유광진 프로입니다. 야, 프로 대 프로네요. 김동학 사범님 스타일로 한번, 김동학 사범님 스타일로 한번 가보죠. 여기를 올리는 게 이제 김동학 사범님 포진이죠. 랭킹 일 위가 김동학 사범님이에요. 임팔라님 얼마 전에 누굴, 누굴 배웠다는 거죠? 대한장기에서? 따순맘님을, 아, 따순맘님 뵀다는 말인가요? 자, 이러고 찾기를 딱 열고요. 유광진 사범님이 저랑 이 단인가? 그럴 것 같은데. 예. 진짜 공격적으로 정말 재밌게 두세요. 유광진 사범님 장기가 진짜 재밌어요. 저도 보면은 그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승부제 장기에 되게 특화된 그런 스타일이에요. 공격 장기라 가지고 점수제 장기랑 약간 안 맞는 측면도 있는데 아무튼 재밌습니다. 진짜로 두면은 관전하는 재미가 진짜 쏠쏠해요. 막 치고받고 약간 장기가 난타전 그런 게 많아가지고 또 되게 묘수가 많은 장기라서. 아, 여기 나오네. 야, 여기 나오는 거는 오, 일단은 이런 자리 아니면 바로 대차 그런 걸 또 알 수 있죠. 여기를 아마 밀면은 이렇게 싸움을 걸 것 같아요, 느낌에. 예, 저 알죠? 제 이름이 나오니까 이걸 밀면 아마 이쪽 싸움을 받-, 걸지 않을까. 그냥 차분하게 귀마 나가고, 만약에 대차하면은, 아, 이게 이렇게 원앙마가 주는구나. 고구마 다음 사이다. <laughs> 이게 사실은 차가 이게 여기 병을 올린 이유 자체가 마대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는 차가 나왔기 때문에 마대라면 당연히 멱을 막죠. 그러니까 마 나오는 수에 대한 대비로 차 나오는 수를 택한 겁니다. 자, 저는 국 내리고 수비하죠 뭐. 아, 같이 수비하네요. 근데 보통 원앙마 장기는 이렇게 차가 빨리 나오는 흐름이 거의 없는데, 자, 이러면은, 자, 밀었을 때 여기 오나? 밀었을 때 진짜 어디로 갈지 너무 궁금한데, 여기로 올 수도 있고 바로 대처할 수도 있고.
어디로 갈지 한번 물어봅시다. 뒤로 후퇴하진 않을 거예요. 기풍상 뒤로 후퇴하면은 포로 이렇게 차를 씌우는 수가 또 가능하기 때문에, 아, 여기 그러니까 이 자리에 오는 게 역시나 마나오는 수를 계속 의식을 하고 있다는 거죠. 와, 지금까지는 아주 포진이 뭐 모범적이에요. 예. 누가 뭐 한수 흐트러짐 없이 서로 잘 두고 있습니다. 야, 이쪽을 이제 싸움을 걸어가네요. 이거는 뭐 먼저 먹어줄 이유가 없는데, 아, 이 양포 분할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그게 좀 고민이다. 자, 은근히 이제 여기가 노출이 돼 있기 때문에 산길에 차가 노출돼 있어서 그런 걸 좀 신경 쓸 겸 겸사겸사 상이 나간 거죠. 최대한 차가 나온 거를 좀 악수로 만들 수 있으면은, 예, 제가 좀 좋을 것 같고, 상이 들어온 수가 기, 기분 나쁘네. 아, 궁 트는 게 낫겠어요. 상이 들어오는 수가 있어가지고, 물론 뭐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솔직히 이렇게 궁 틀고 두르기가 싫었는데 어쩔 수가 없네, 이거는. 야, 진짜 무슨 교과서 같아요, 교과서. 포진이. 여기까지는 진짜 뭐 누가 뭐 실수 하나 안 하고 잘 둔 것 같은데 언제부턴가 이제 불똥이 튀길 거예요. 아, 이렇게 넘기는 것도 은근한 거죠. 이쪽으로 넘긴다는 건데 그러네요. 송파구요? <laughs> 저랑 따순맘님은 성북구 사는데 아직까지는 저랑 되게 가까운 데 사세요, 따순맘님이. 자, 일단은 넘기면은 여기가 외로우니까, 예, 이쪽으로 쓸어가지고 뭐 넘기면 뭐 합병한다든지 올릴 수도 있죠. 올리면은 산길에 차가 노출되고 병에 또 차가 걸리니까 피할 수밖에 없는데, 예, 그 다음에 한 칸 들어서면은 이 졸이 상당히 고립됩니다.
잠깐 들어서면은 이제 언젠간 한 칸 들어설 거예요, 제가. 여기가 좀 약간 고립돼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또 올리, 올려도 마찬가지로 올려요. 예. 그럼 또 산길에 걸리니까 그러면 더 곤란해요. 또 병이 타고 올라가기 때문에. 자, 지금 좀 고민이 많죠. 아, 먼저 선점을 하는구나. 음, 먼저 선점한다. 그 선점 효과가 감각적으로는 대차하고 싶거든요. 아니, 대차가 아니라 마대. 마대를 하고 싶. 아, 대차를 해도 대차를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병을 돌리면은 별로 안 좋을 것 같고. 자, 마대 가겠습니다. 원래 이 포진 자체가 초반에 이 병을 올릴 때부터 진마가 나가서 마대하는 수를 염두에 둔 이런 포진이기 때문에 마대하는 게 일관성 있게 맞는 것 같아요. 이거 멱으로 못 막습니다. 멱으로 막으면 찔러버려요. 차로 먹을 때 마가 여기 때려버리고 난리가 나요. 예, 멱 못 막습니다. 이렇게 막을 수 있나? 이렇게 못 막죠, 이것도? 찔러버리니까. 아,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이쪽이 또 예, 파고드는 맛이 생겼죠. 이게 처음에는 김동학 사범님이 원앙마 둘 때, 어떻게 보면 김동학 사범님이 이거를 발견했다고 봐도, 처음 시도했다고 봐도 무방한데, 나중에 이게 좋으니까 차석균 사범님도 요거를 두시고, 아무튼 이제 여러 사람이 이거를 응용을 하는 거죠. 좋으니까. 자, 올리는 맛이 있으니까 일단은 자, 결상을 하죠. 참 점수장기의 이, 이 포진 자체가 되게 특화된 것 같아요. 근데 점수장기뿐만 아니라 원앙마 자체가 마가 하나가 대가 되면은 그만큼 이제 힘이 반감되기 때문에 뭐 천천히 올라오네요. 두 칸을 누가 보더라도 들어서고 싶은 자리인데 들어서는 게 왠지 들어서는 게 좋겠죠? 장기 참 팽팽하죠. 마가 아마 나올 거예요. 밀었을 때, 밀었을 때, 밀었을 때
십 초 남았습니다.
약간 중장기적인 걸 생각해서 그냥 마포대를 해버리죠. 예. 좀 길게 박어 마포대를 해버리겠습니다. 어차피 나중에는 마가 있는 쪽이 유리하니까, 물론 이제 위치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 다른데, 아, 오늘 희망이 보이세요? 일단 마가 때리니까 여기 올리는 맛도 없어지고 겸사겸사 이 자리도 너무 좋고, 그리고 여기도 이제 졸이 묶여가지고 풀어주기가 조금 곤란해요. 올리는 수가 가능할까, 가능한가요? 올리고 차가 이제 사선 잡고, 아, 이건 대자를 염두에 두고 이렇게 둔 것 같은데요. 네. 일단 넘겨가지고 물어봅시다. 이거를 어떻게 할지. 때리나요? 좀 공격적으로 두려면 때려야 돼요. 근데 이제 이렇게 기물이 교환교환 되다 보면은 나중에는 이제 총알이 없어져요. 총알이 서로 이제 평이하게 되고 좀 스-, 아, 때리는구나. 아, 그리고 대처하겠네. 야, 정말 침착하게, 정말 침착하게 잘 두시네요.
십 초 남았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삼선이요? 삼선. 음. 사로 올릴 텐데? 그 다음에 별수가 있나요? 이쪽을 한번 올리고 올린다든지 쓴다든지 그래서 좀 괴롭혀보죠.
십 초 남았습니다.
아, 여길 때리려고 하네.
십 초 남았습니다.
지금은 때리면 안 돼요. 예, 지금 안 때리는 게 좋아요. 지금은 때리면은, 때렸으면은 먹어주는 게 아니라 상이 여길 들어갑니다. 상에 들어가서 차를 걸면은
십 초 남았습니다.
차가 피할 자리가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먹어요. 자, 이거는 아, 시간 연장 바로 할 수 있구나. 이쪽 병이 여기가 따-, 여기, 여기, 여기 <laughs> 힘들게 왔어요. <laughs> 자, 돌리고 돌려야죠. 응? 야, 이거는 저는 당연히 이거 궁을 틀고 포를 넘길 줄 알았는데 이거 위로 넘기겠다는 거네. 하하.
십 초 남았습니다.
그래도 좀 방황하지 않나? 넘기면은? 떠있는 게 저는 별로 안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상대는 이 자리가 뭐 전혀 불편하지 않다, 오히려 안정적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나 봐요. 이 병이 어떻게 역할을 하는지에 따라서 승패가 많이, 예, 엇갈릴 것 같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이건 시간 연장을 한번 할게요. 예, 안녕하세요. 스톡피쉬한테 끝나고 물어봐야죠. <laughs> 지금 대국 중인데 어떻게 물어봐요? 아니, 뭐 올라가도 나쁠 거 없어요. 예. 대차하는 수도 있어요. 대차. 여기서 대차를 해버리면은 대차를 안 할 수는 없거든요. 하고 상이 나가고 그렇게 두는 건데, 오히려 그렇게 두는 게 초가 더 할 게 없게 만드는 방법일 수도 있는데요. 조금 더 차가 이 자리도 워낙 좋아서, 네, 대차보다는 좀 공격을 해보죠. 이건 찔러 달라고 주문하는 거죠. 찌르면 여기 넘었을 때 여기 걸리고 여기 걸리니까 그거는 좀 곤란하고, 지금 대차요? 아, 지금 대차도, 아, 지금 대차는 안 돼요. 지금 대차하면은 강제로 여기 포장을 쳐버립니다. 엄청 독한 수예요, 이거. 대차했을 때 먹어주는 게 아니라 포장을 강제로 날려버려요. 야, 이건 승부수다. 이건 승부수다. 그냥 딱 직감적으로 와요. 아, 이건 승부수다. 옆으로도 넘을 수 있다는 거를 좀 그런 여지를 두는 것 같은데요. 자, 상으로 들어갔다가 여기로 갔다가 아무튼 면포를 걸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상이 조금 불편할 거예요. 이제 방황을 하게 만드는 거죠. 방황하다 보면은 뭐 덜컥수가 나오지 않을까. 저도 좀 가능하면 귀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귀포를 해야 될 것 같고. 참 이 장기는 진짜 뭔가 이렇게 큰 건, 큰 싸움은 없는데 물 흐르, 물 흐르듯이 서로 되게 잘 두고 있는 장기 같아요.
십 초 남았습니다.
제, 제 생각에. 예, 뭔가 이게 유에프씨는 아닌데 유에프씨처럼 막 그런 건 없는데, 어? 아, 앞으로 넘긴다는 거네? 자, 병이 입군까지 했어요. 어느새. 예, 큰 꿈을 품고 입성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뭘, 뭐라도 해야 될 텐데. 뭐라도 꼼지락하고 둬야 되는데, 뭐 일단은 요거랑 바뀌지 않을까요? 예. 요 정도는 바뀌니까. 아, 사고 바꾸는 게 어딥니까? 요런 희생정신, 요런 것 때문에 나중에 승패에 어떻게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아, 닫고 여기 때리나? 그러네. 때린 수가 있네. 그러하네요. 자, 요렇게 피하면은 이걸 때릴 수가 있을까요? 지금 공짜예요. 지금 공짜인데 때릴 수가 있을지 없을지 그게 포인트예요. 아, 가네. 가는군요.
지르는군요, 여기서. 음, 그럼 내가 손해인데? 지금 대책을 시급히 강, 강구해야 됩니다, 지금. <laughs> 제가 잘못 둬가지고 큰 꿈이 이렇게 무너지나? <laughs> 자, 일단은 귀중한 병 하나가 죽었어요. 아, 이거 어디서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 아, 이거 공짜로 죽었나봐요. 차장이요?
십 초 남았습니다.
아, 병을 이거 어디서 대가를 받아내야 되는데. 어디서 받아내야 되죠, 이거? 차장을 전 좀 아끼겠습니다. 정말 아플 때 때려야지. 음. 요런 수가 좀 독한 수예요, 독한 수. 예. 약간 좀 표독스러운 수. 들어간 이유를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포가 넘어오라는 거죠.
십 초 남았습니다.
넘어오면 장군을 치고 포로 받을 때 먹고 상이 빠지면서 장군의 차가 죽어요. 예, 노림이 아주 세죠. 어? 아, 여기서 시간패. 아, 자, 여기서 왜 고민하셨는지 제가 방금 말씀드린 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넘어오면은 이 장군이 아프다는 거예요. 당연히 너, 넘어올 만한, 예, 유혹할 만한 자리죠. 정말 아무 생각 없으면 넘어오는데 지금은 뭐 이렇게 하면은 뭐 먼저 가도 되네요. 먼저 가서 차를 걸어도 되고요. 걸면 뭐 움직일 때 뭐 가죠. 예, 못 먹죠. 요런 자리가 있어요. 이렇게 받, 아, 이렇게 받으면 되나? 어? 이렇게 받으면 되네? 어? 그러네? 이렇게 받았으면은, 아, 근데 여기가 아픈가? 그러네. 이렇게 가면은 조금 시달리겠는데요? 네, 사로 막으면은, 사로 막으면 별게 없네? 그러네요. 사로 막았으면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넘기면은 그 다음에 뭐 이 정도. 근데 형태는 나쁘긴 한데 그렇다고 뭐 지는 장기는 아닌데. 고민이 많았네, 서로. <laughs> 얻어 걸렸네요, 제가. 예, 참 부끄럽다. 네? 방금 전에 앞장치고 포 달라는 수?
아, 앞장을 치고 뭐 이렇게 궁 들어간다 해볼까요? 네, 이렇게 넘어오면 형태가 잡힐 텐데. 이러면은 제가 좀 많이 불리할 것 같아요. 이 삼졸이랑 양포랑 해가지고 다시 한번 여기서 보죠. 상이 들어갔을 때 넘기면은 이러고 뭐 막아 나가야 되나? 막아 나가서 뭐 비벼봐야 되나요? 냉정하게 보면 제가 좀 무리한 수 같아요. 예, 좀 무리한 것 같은데 차 들어가도 아직은 안, 장군이 없기 때문에, 장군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요대로 있으면은 당할 건 없어요. 이 하입궁이 안 되잖아요. 상대도 이제 수비하겠죠. 이렇게 모으면서 수비를 할, 테, 할 거라 가지고 상만 없으면 이 장군에 끝났는데 그런 형태가 아니라서요. 이거는 좀 길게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점수가 초가 좋아가지고 이러고 막아 나가면은 모르는 장기가 되죠. 뭐 예를 들어 이렇게 갔다가 뭐 여길 간다든지 해가지고 주도권은 한해서 공격하는 맛은 계속 있을 것 같은데요. 아무튼 좀 불확실하네요. 자, 이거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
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Hypnotized by the sounds I.